오늘날 한국 사회뿐 아니라 전 세계의 가장 큰 화두는 바로 환경과 일자리입니다. 이런 사회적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마포구는 이웃사촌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했는데요. 마포구의 자원관리사들이 중심이 되어 깨끗한 자원순환 마을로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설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014년 4월부터 마포구는 자원도 살리고 마을도 살려내기 위해 재활용 정거장 사업을 1년 6개월가량 진행해왔습니다. 청소행정의 과정에서 공공성 강화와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어내기 위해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했는데요. 지난 12일 성산일동 주민센터에서는 이웃사촌 사회적 협동조합 창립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행사는 이웃사촌 사회적 협동조합을 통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밝히는 선언문 낭독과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마포구를 만들어가자는 뜻에서 협동조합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준비한 현판 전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웃사촌 사회적 협동조합이 마포구 전체로 확대돼 쓰레기 제로 도시, 대한민국에서 제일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어 나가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